아, 일 년이 그냥 눈 깜짝한 사이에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서구 주민자치협의회에서 올해 어, 인천광역시 그 프로그램 경연대회에서 우리 자랑스럽게도 성남 삼동의 어, 에어로빅 팀이 어, 인천광역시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좀 안았고요. 내년에 어, 전국 어, 프로그램 경연대회에 출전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또한 올해 어, 지금까지는 주민자치위원회로 어, 이렇게 진행돼서 왔는데요. 내년 올해 두 개 동, 이 개 동이 주민자치회로 어, 시범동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내년에 어, 칠 개 동으로 어, 확대돼서 어, 운영할 예정으로 있는데요. 어, 우리 주민자치위원회가 주민자치회로 전환되면서 어, 우리 의원님들의 역할이 어, 상당히 어, 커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위원회에서는 어, 관치로 많은 일을 했었다면 앞으로 우리 주민자치회는 협치로 많이 일을 해나가야 되는 어, 그런 어, 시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협치가 또 잘 돼서 앞으로 미래에는 진정으로 또 민치로 어, 우리 마을을 갖고 나갈 수 있는 이런 주민자치회로 어, 발전되기를 어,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이재현 서구청장님 함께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송춘규 우리 의장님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신동근 의원님, 이학재 의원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김경호 위원장님도 이렇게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우리 어, 시, 군, 구, 어, 참, 시, 구 어, 의원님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서주회 우리 허황 회장님과 임원분들 오늘 또 이렇게 어, 서주회, 서주회에서 우리 주민자치의 송년회 또 함께 자리를 빛내주셔서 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누구보다도 더 어, 우리 주민자치위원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일 년 동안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재현 서구청장님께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한 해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어, 우리 각 동의 주민자치회 정말 회장님, 회장단들 그리고 위원님들 한 분 한 분 제가 아까 여기 들어와서 한 분 한 분 악수를 나누면서 정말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만 정말 오십오만 우리 서구민들이 어, 감사 표시라고 생각하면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금년 안에는 우리 서구가 정말 많은 부분에 있어서 획을 그어내고 꽃을 피는 해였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여기에 주민자치위원회 회장님 그리고 위원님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조은상 어, 전체 회장님 어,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그 다음에 박훈상, 박훈식, 우리 박훈식 부회장님 또 이제 회장님을 또 새롭게 맡으시는데 정말 기대감이 큽니다. 어, 여러 성과가 있지만, 여러 성과가 있지만 주민자치 경쟁력이라고 하는, 어, 정부에서, 어, 전국적으로 이십육 년간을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 인천 서구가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제대로 평가를 에, 못 받았습니다. 근데 지난 일 년간의 성과는, 일 년간의 성과는 정말 놀라운지, 놀라우리만큼, 어, 그 지표에서의 내용을 중심으로 볼 때에, 어, 인천의 단연 일 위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리면서 서로의 인천의 일 위가 된 서구를 위해서 우리 모든 분들 한번 서로의 격려의 박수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 전국에서 육십구 개 자치구에서, 육십구 개 자치구에서 단연 이 위를 했습니다. 이 위를 했는데 바로 일 위 하면은 좀 서운하죠. 내년도에 이공이공 년도에 우리 주민자치회가 정말 본격적인 모습을 예, 보일 때 그 단연 일 위를 하기 위해서 남겨놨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내용 안에는, 어, 주민, 우리가 주민자치 참여의 시대에 우리가 놀라운 일들을 많이 했죠. 아까 우리 성남 삼동의 대상을 받은, 받았듯이 꼭 우리 성남 삼동뿐만이 아니라 이십이 개 동, 이제 한 개 동이 늘어났습니다만 스물두 개 동이 주민 참여와 주민자치를 정말 이렇게 본격적으로 해나가고 있는 이러한 성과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쪼록, 어, 정말, 어, 여러 분야에 있어서, 어, 금년에 어려움이 많았죠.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도 주민자치회가, 주민자치위원회가 그 역할을 해줬습니다. 수돗물 사태에서도 보듯이 그런 부분을 우리는 서구는, 어, 슬기롭게 예, 극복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미래에 가치 있는 일을, 가치 있는 일, 일, 일들을 예, 뚜벅뚜벅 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천십구 년도 우리 주민자치 모든 분들이, 모든 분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을, 어, 합니다. 그런 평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공이공 년도에는 우리 서구가 바야흐로 정말로 어, 본격적인 교대에 오르는 예, 그러한 시기라, 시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까 조은상 그 회장님도 이야기했듯이 정말 앞에서 구에서는 앞에서 끌고 주민자치회가 뒤에서 밀고가 아니라 함께 이 서구 발전을 위해서 이끌어가는 시대가 내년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내년에 우리 전체 서구 발전도 발전이지만 우리 의원님들 한 분 한 분 건강과 행복이 넘치는 그런 한 해가 되길 빕니다. 금년 한 해 정말 수고하셨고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은 송춘규 서구의회 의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서구회장 송충입니다. 아, 지난 일 년 동안 주민자치 활성화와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하신 우리 조은상 주민자치협의회 회장님을 비롯한 이십이 개 동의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이 송년회 밤을 가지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 주민자치위원회는 우리 서구의 모든 일들을 주도적으로 해오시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학회, 사업, 그리고 환경정비, 그리고 다양한 동사무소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까도 성남 삼동의 대상을 받으셨다고 그러는데 참 그 다양한 프로그램이 우리 지역사회의 주민을 위해서 삶과 질 향상을 위해서 열심히들 해오시는 걸 볼 때 주민자치 여러분들 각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주민자치위원회가 서로가 나누고 자원봉사를 하면서 이렇게 주민자치 이십이 개 동의 주민자치가 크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올 한 해도 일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도 경자년 새해에는 여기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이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동근 국회의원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신동근 의원입니다. 어, 오늘 어, 송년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마 어, 오늘 그 마전동이 얼마 전에 분동이 돼서 어, 처음으로 오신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게스트가 됐습니다. 이처럼 날로 우리 서구가 커지는 것 같습니다. 어, 적수사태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았지만 지금 검단 신도시도 지나다 보면 막 아파트 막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또 교통 대책이라든지 오 호선, 또 지하철 일, 이 호선 비롯해서 청라도 칠 호선 연장까지 잘 추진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보니까 뭐 지티엑스 D를 가지고 청라가니 검단이니 서로 주민끼리 싸우더라고요. 근데 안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서구를 위해서 하나로 힘을 모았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주민자치를 위해서 함께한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특히 조은상 위원장님 이제 이 년 임기 이번에 마치시는 것 같은데 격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예, 저도 어, 우리 서구가 단순히 커지는 것만이 아니고 정말 그 커지면서도 교육과 문화와 복지와 또 환경이 조화를 이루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민자치위원회에서 함께해 주시고 또 앞장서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다음은 이학재 국회의원님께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학재입니다. 그, 여기, 여기에 계신 분들은 거의 다 아실 텐데, 어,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그때는 뭐, 늘상 우리 서구를 다 개건너라고 했습니다. 우리 송춘규 의장님께서도, 어, 누구보다 잘 아시는데, 그리고 제가 구청장을 처음 할 때만 하더라도 서구를 개건너라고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서구를 개건너라고 쓰는 사람도 없고, 그렇게 불렸던 것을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개건너라는 게 저기 인천교, 지금 이제 영창, 아, 영창학교도 안 모르시겠구나. 아, 그, 지금 복개가 다 됐는데 바닷물이 들어왔고 거기에 다리가, 다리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인천교였고, 그 사실은 그 다리도, 어, 중간에 놓여지고 때, 이 배로 다녔었죠. 그 인천교 너머를, 어, 갯고랑에 건너라 해갖고 개건너라고 불렀고, 이 개건너는 인천에서 가장 촌, 촌, 가장 못 사는, 아, 이 농촌을 좀 비하해 가면서, 어, 불렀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 이 서구가 인천에서 인구도 제일 많고 재정의 규모도 제일 많고 뭐 면적도 당연히 서구가 크죠. 어, 서구가 커지게 된 데는 또 이제 청라, 어, 이 천이백만 평, 음, 이 수도권 매립지부터 해갖고 그거 매립까지 다 이제 포함해서 제일 커졌는데 이렇게 큰 어, 그런 서구가 됐습니다. 이러한 서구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고 서구인의 많은 노력과 땀이 깃들여 있는데 그 중심에 저는 주민자치위원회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자축의 박수 한번 치세요. 예. 아, 진, 그냥 제가 여러분들 아, 괜히 기분